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말씀 묵상 가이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거죠. 7장부터 한 10장까지 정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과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시는데 그냥 결론만 내주시지 않고 그들의 마음 상태를 지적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론이 난다. 셋 다 이제 멸망을 선고받는데요. 앗수르 같은 경우는 그들의 어떤 잔인함, 이런 것들이 나의 도구지만 너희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주로 교만함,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교만함 때문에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7장 읽어보면 남유다의 아하스에 대해서 이번은 너희들이 도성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냥 도성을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를 보내셔서 이러이러한 마음을 가져라 하는 얘기를 하시는데 수풀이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막 흔들린다고 표현은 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행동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믿음 안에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정신을 바짝 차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럼 이번에 도성을 지킬 거라고 하는 결론, 중간 결론을 내셨는데 그러나 이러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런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 우리들의 의식과 실제 현실 결과는 분명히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남유다의 아하스를 볼 때도 그렇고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렇고 앗수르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러이러한 마음 때문에, 이러이러한 행동 때문에, 이러이러한 생각 때문에 이러한 결론이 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봐서는 우리들의 생각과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연관의 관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려고 하잖아요. 교회 개혁, 새로운 교회, 정말 인간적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공동체를 만들어내려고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plus one, 그냥 기존 교회와 똑같은 그런 교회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죠. 예배 시간, 예배 시간 연결되어서 그게 우리 교회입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예배, 저는 너무나도 많은 예배 훈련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너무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제 절감이 되지만 그것보다 더 앞선, 더 나아간 공동체여야 되겠다. 서로 도와야 된다.
예배만 보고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돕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 아주 단순하지만 명료하지만 하나님 나라와 맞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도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의 짐을 개인이 혼자서 다 감당하는 것은 그건 교회가 아니고 공동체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실천하는 그런 모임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들의 돈을 나눠야 되고 우리들의 시간을 나눠야 됩니다. 우리들의 시간을 나누어서 같이 있어주는 시간 꼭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같이 모여야 되는 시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들의 마음을 전달할 때 물질로 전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사람이 가난해 보인다, 물질이 궁해 보인다는 거 너무나 금방 드러나잖아요. 우리가 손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굉장히 우리가 피땀 흘려서 번 돈이라고 하는 거 분명해요. 그것을 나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값진 일입니까? 그것이 교회죠. 저는 그렇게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차원에서의 교회 개혁, 새로운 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교회는 현실이에요. 그 현실은 무엇이 만들어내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바, 뭔가 생각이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 생각이라는 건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신학이죠. 똑같은 신학을 가지고 있는데 새로운 교회가 나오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모여서 계속 교제한다고 하더라도 신학 자체가 똑같다. 이러면 새로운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새로운 신학을 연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노력을 해요. 제가 학문적인 머리를 가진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정서적이고 어떤 영적인, 좀 더 정서적이면서도 영적인 영성학의 차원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성경과 더불어서 같이 가는 거죠. 현실과 더불어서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원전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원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저는 또 현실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결국 만들어내야 할 것이 새로운 현실이기 때문에 저는 페미니즘, 워마드 가서 게시판 글 읽어봐요. 굉장히 알아듣기 힘든 뭐뭐 하노라고 되어 있는 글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그들의 현실이 뭔지를 발견해내기 위해서 애써요. 아, 이 사람은 지금 시험을 앞두고 있구나. 회사에 원서를 넣어야 되는구나. 아, 일본에 가서 취업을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그들의 그렇게 페미니즘과 더불어서 남성 일반에 대한 분노를 막 여과 없이 과장해서 드러내는 것들을 봅니다. 강점과 약점을 보지요. 그러면서도 야, 이 사람들이 이런 강점도 있지만 약점도 있고 그러면서도 사회에 그냥 묻혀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들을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것이 현실이죠. 그러면서 성경을 바라보고 하는 이것이 우리들의 신학일 수 있겠다 싶어서 저는 바라보는 거죠. 여러분 나름대로 새로운 생각으로서의 신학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겠다 했으면 예수의 역사성, 예수 가짜겠다, 뭐 이런 차원의 공부보다는 뭐 그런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새로운 영성을 가질 것인지, 어떻게 하면 새로운 세상을 창조해 나가는 차원에서의 교회를 세울 것인지, 그것이 현실이니까 우리들의 생각은 분명히 현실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 본문에 의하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어떤 의식을 가져야 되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교회가 교회 따로 나의 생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은 우리들의 인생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들의 인생은 열려있는 가능성을 쭉 가져요. 한 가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 수백, 수천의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들은 하나의 길로 걸어갈 거예요. 그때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어떤 가능성들은 닫혀지게 되고 하나의 가능성은 열려서 그것이 현실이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그런 길을 잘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아까 잔인한 것 때문에 망한다, 너희들 교만한 것 때문에 망한다, 이렇게 너희들 침착해야 된다, 믿음 안에 굳게 서야 된다. 나중에 이집트에 대한 걸 읽어보면 그 지혜롭지 않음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것 때문에 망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나의 강점과 약점을 계속해서 발견해 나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내 강점이 뭔지 약점이 뭔지 계속해서 공부하는 것을 이 하나님 말씀, 이 원전을 중심으로 해서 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말할 때도 있잖아요. 우리들이 이제 서로 친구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좀 더 이제 긴밀한 관계가 되면 인생에 대해서 어떤 조언을 해줄 때도 생겨날 거라고 봐요. 그때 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아주 폭력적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람에게 좀 더 여지를 주지 않고 그냥 인간적인 차원에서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다는 차원에서 서면 사람은 조금 더 과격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사람 앞에 행여나 나는 좋게 얘기했지만 그 사람은 아, 이런 저주스러운 말을 하다니, 뭐 그런 생각이 들면 앞날에 있어서 좋은 일보다 나쁜 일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더 증폭되지 않을까요? 잘 얘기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좀 상처를 주더라도 잘 기도하면서 분별하면서 얘기했다면 다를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에게 어떤 생각을 심어줄 수 있으니까, 그 생각은 현실을 창조해내니까 우리들이 교제할 때도 그런 차원에서 잘 좀 해나가는 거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아니고요. 믿음이죠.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 어떤 믿음을 갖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믿음 행동을 하는지, 그것이 현실을 만들어낸단 말이죠. 우리들의 믿음은 분명히 말로 표현되고 행동으로 표현되고 그리고요, 우리들의 몸으로도 체화돼요. 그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어떤 전환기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맞아서 아, 내가 교회 가운데 어떤 역할을 맡고 있지? 내가 어떤 약점이 있지? 어떤 강점이 있지? 생각을 해봐요. 아, 그럼 내가 이제 한번 인터넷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교회에 유익을 던져줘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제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런 노력이 보이시나요? 어쨌든 그것이 잘 된 것인지 못된 것인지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나겠지만은 제가 약점을 극복하고 좀 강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한번 전화기 때 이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겠죠. 우리 교회 가운데서 어떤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 모든 여러분들의 생각 하나하나, 신앙 하나하나가 다 우리 교회의 현실이 되고 여러분 인생의 현실로 드러나게 될 것이거든요. 그런 의식과 현실의 만남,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얘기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이중 슬릿 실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위아래로 길쭉하게 홈을 파놓고 거기다가 빛을 쏘면 뒤 그 홈 파진 부분에만 뒤에 하얗게 드러나겠죠? 빛이 통과했으니까. 아, 이 빛의 입자들이 뒤에 가서 그렇게 하얗게 되는구나. 사람은 판단했어요. 과학자 그러면 두 개의 홈을 파놓고 거기다 빛을 쐈더니 그러면 뒤쪽에 길쭉하게 하얀 줄 하얀 줄 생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파도가 지나간 것처럼 굉장히 복잡한 물결 모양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깜짝 놀라서 이것이 빛을 통과시켰더니, 빛의 입자를 통과시켰더니 사실은 에너지가 통과한 것처럼 나타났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물질의 제일 마지막 단계 밀입자 전자 단계에서는 이것이 입자인가 에너지인가가 문제가 된 거죠. 더욱더 놀라운 것은 거기다 관찰 카메라를 세워놨더니 딱 입자의 특성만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일 수도 있고 의식일 수도 있고 파동일 수도 있고 또 하나의 알갱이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람의 관찰이라고 하는 것, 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관여됐을 때는 그것이 파동의 성질을 없애버리고 딱 물질의 모양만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우리들 팔과 다리와 온몸에는 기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장부를 통해서 나온 그 어떤 에너지가 사람 팔다리를 흘러다닌다고 해서 그걸 기맥혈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에너지고 흐름이고 기의 차원이잖아요. 사람의 에너지가 흘러다니는 것인데 그것이 뭔지를 몰랐어요. 수백, 수천 년간. 그러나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아, 이것이 물질이 어떤 차원을 보여주지 않을까 해서 그 지나다니는 혈에다가 전류 테스터기, 미세한 것을 댔더니 아주 작은 미세 전류가 흐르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것은 파동 에너지일 수도 있지만 전류가 흐르는 입자일 수도 있다. 물질의 차원과 에너지의 차원이 동시에 공존하는구나. 이렇게 발견했다는 거죠. 즉, 우리들의 에너지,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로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현대 과학은 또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다양할 수도 있지만 이번 주에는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나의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내기 위해서, 또 우리가 교회로 모였으니까 우리 교회에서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질 것이냐, 또 나는 어떠한 의식을 가질 것인지, 어떤 믿음을 가질 것인지, 이런 등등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